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삼성전자가 30만원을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중점적으로 설명드릴 거예요. 어제 구독자분들이 문자를 좀 주신 걸 보니까 삼성전자 실적 발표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최대 영업이익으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왜 더 안 오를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은요, 이미 재료가 소멸된 거예요. 이전에 상승했을 때 이미 재료가 끝난 거죠. 한마디로 재료 소멸이 되면서 그 매물들이 나오는 상황이다. 사실 우리나라에는 삼성전자의 악재를 줄 만한 건 없어요. 미국의 고용보고서 발표와 상호 관세 판결이 주가에 영향을 좀 주게 될 건데 잠깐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AI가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그런 만큼 줄어드는 게 바로 노동시장이에요. 그래서 고용보고서 발표에서 노동시장의 둔화가 빠르다고 발표가 된다면 경기 침체의 위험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는 만큼 주가에 영향을 주게 되고요. 상호 관세 판결도 중요하죠. 관세 부과가 위법으로 판결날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주식시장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지만 트럼프 정부가 이걸 가만히 보고만 있진 않겠죠. 다른 계획으로 다시 한번 시장을 흔들 겁니다. 그런 만큼 시장의 변동성이 커진다는 말이죠. 최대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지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미국의 영향으로 주춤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것조차도 이미 선반영이 돼 있는 거니까 주가가 하락한다고 해도 굉장히 제한적으로 하락하게 될 겁니다. 물론 지금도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로 수익을 보고 계신 만큼 계속 오르기만 하니까 불안해하시는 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무슨 사업을 하는지, 앞으로 무슨 사업을 할 건지 굉장히 중요한 내용 잠시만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삼성전자가 2025년에 역대급 영업이익을 달성했다고 하지만 그게 한 분기에 20조입니다. 근데 2026년은 얼마나 달성하냐? 100조 원을 달성할 걸로 예상하고 있어요. 이게 왜 가능하냐면 삼성전자는 다들 아시다시피 반도체 DS 부분이랑 스마트폰 DX 부분이 나눠져 있죠. 스마트폰이나 가전이야 매출이 보이니까 주가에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니라서 결국에는 반도체 DS 부분이 중요해요. 자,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면 삼성의 영업이익 대부분은 반도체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뭐가 있죠? 엔비디아가 있죠. 엔비디아가 AI 칩을 만드는데 이걸 GPU라고 합니다. 근데 GPU가 잘 돌아가려면 HBM이라는 고성능 메모리가 같이 붙어서 나와야 돼요. 이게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를 결정짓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삼성은 물건은 파는 가게고요. 엔비디아는 물건을 사가는 손님으로 볼 수 있겠죠. 원래는 엔비디아가 GPU를 하나 만들 때 뭐 TSMC도 있고 SK 하이닉스도 있는데 여러 회사에서 받은 걸 하나의 제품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삼성의 주특기가 나옵니다. 삼성은 부품만 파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들이 다 만들어서 이윤을 많이 남기는 걸 좋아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핸드폰이 하나 있어요. 외국의 핸드폰 제조사들은 뭐 카메라, 배터리, 디스플레이, 메모리 같은 걸 하나하나 다른 회사 걸 사용합니다. 하지만 삼성은 그 꼴을 못 보죠. 자기들이 다 만들어서 넣어야 돼요. 그게 핸드폰이건 GPU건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번에 엔비디아에서 새롭게 개발하는 루빈이라는 AI GPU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에 삼성의 HBM4만 넣는 게 아니라요. 메모리 칩, 파운드리, 패키징을 한 번에 넣는 걸 제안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엔비디아만 삼성 걸 쓸까요? 구글이며 아마존, 테슬라 같은 업체들도 삼성 걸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2026년에 삼성전자가 전망이 더 좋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삼성전자라도 무조건 가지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거고요. 그만큼 매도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문자로 삼성전자의 목표가 매도가를 알려드릴 건데, 자, 지금 화면 보시면 010-3211-5595번이 있어요. 여기로 1억이라고 보내신 분들만 이렇게 목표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떨어지기 전에 팔 수 있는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건 어려운 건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식을 좀 해보셨으면 느끼셨겠지만 삼성전자는 정보를 찾다 보면 호재나 악재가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그걸 제가 다 조사하고 확인하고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종목들도 선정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알죠? 여기저기서 주식으로 수익 본 사람도 많고 주식시장 살아날 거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투자한 종목들이 더 오를 수 있을까? 더 떨어지는 거 아닐까? 나만 돈을 못 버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불안하신 거 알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결국엔 대형 자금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이 대형 자금 그냥 들어오나요? 투자할 건떡지가 있어야 얘네도 투자할 거 아니에요. 그죠? 제가 단순하게 지금 삼성전자가 너무 저평가돼 있고 이럴 때 기관들은 조용히 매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생각해보세요. 일거래대금 100억도 안 되던 이런 회사들이 갑자기 공시가 뜨고 대형 계약이 된다? 그럼 거래대금 수백억대로 늘어나고 단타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렇게 수혜를 받을 종목들을 영상에서 공개를 했어요. 근데 얼마 전에 구독자분이 달아주신 댓글이 충격적이었습니다. 혹시 여기 카카오톡방 운영하시나요? 그 방이랑 종목이 똑같네요 라고 하면서 카카오톡방 링크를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이런 불법 리딩방에서 제가 했던 말을 그대로 하면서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종목들을 올리고 돈을 받고 팔고 있더라고요. 웃긴 게 다 올리는 것도 아니에요. 돈을 보내주면 나머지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팔고 있는데 제가 일단 채팅방 신고는 했는데 아직 안 없어졌어요. 그때 느꼈죠. 아, 이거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면 이런 식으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래서 방식을 좀 바꿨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010-3211-5595번 있어요. 여기로 1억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만 제가 삼성전자 목표가 매도가 알려드릴 건데요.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목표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떨어지기 전에 팔 수 있는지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또 다른 계약으로 상승할 종목들 정리해 놓은 걸 같이 보내드릴 건데 너무 안타까운 게 이거를 원래 제가 영상에서 다 공개했어요. 저도 영상에서 그냥 공개하는 게 편하고요. 하지만 불법 리딩방에서 제 종목을 돈을 받고 팔고 있기 때문에 제가 유출될까봐 어떤 섹터에 관련된 종목들인지 영상에서 말씀을 못 드리지만 아래에 써있는 제 개인번호 010-3211-5595번으로 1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문자 보내신 분들이 업자인지 사칭폰인지 확인한 이후에 자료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대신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 꼭 누르고 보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삼성전자가 더 올라갈 수 있을까 무서워하지 마세요. 지금 시장은 국내 증시가 좋아진 부분도 있지만 더 중요한 내용으로는 지금 미국 쪽은 금리의 압력을 낮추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무슨 효과가 나타나냐? 달러의 힘이 약해집니다. 당연하죠. 채권 예금의 이자 수익률이 떨어질 거고 투자자 입장에선 달러 자산을 묶어둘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달러를 매도하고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되죠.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달러의 힘이 약해지면 달러를 쓰는 미국보다 해외 시장으로 자연스럽게 눈이 돌아가게 됩니다. 돈이 많은 부자들은 당연히 내 돈을 크게 굴릴 곳을 찾게 되는 거고 어디가 이자가 높고 발전 가능성이 있나를 찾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기본적으로 기준금리가 2.5%라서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높고요. 반도체, AI, 배터리, 방산, 조선, 친환경 같이 실질적인 매출로 성장하는 산업이 집중돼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건 제가 말씀드렸던 반도체며 AI 같은 테마보다는 현금 흐름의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금 흐름이 확실하다? 한마디로 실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업들이 실적 발표할 때 주가가 상승을 해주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정부에서 밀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value up이죠. 이건 대놓고 주식시장 살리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같은 이익이라도 더 높은 주가를 정당화할 수 있다. 한마디로 한 회사가 계약을 하게 돼도 예전 같으면 10%만 오를 거 앞으로 20%, 30% 이상 오를 수 있게 가치를 높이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관련된 수혜주도 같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전 같으면 한 기업의 계약이 있어도 대기업이랑 계약하지 않는 이상 관련 종목들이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다는 거죠. 수혜를 받을 관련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조건이 갖춰졌다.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서 주식시장이 불장이라고 하지만 남들 다 돈 벌고 있는데 나만 돈을 못 버는 것 같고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만큼 목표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선물도 보내드릴 거고요. 이 종목들은 이제 시작될 불장에서 꼭 가지고 계셔야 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제가 다 영상에서 공개해드렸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가 영상에서 공개했던 종목들을 이런 불법 리딩방에서 돈을 받고 팔고 있습니다. 보자마자 제가 신고는 했지만 계속 공개하면 구독자분들이 어떤 피해를 입으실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방식을 바꾼 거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제 개인 번호 010-3211-5595번으로 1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자료랑 목표가, 매도가 딱 보내드릴 거예요. 저도 이거 굉장히 번거로워요. 하지만 제 구독자분들이 한두 분도 아니신데 제가 방치할 수가 없어서 문자로 대신 받고 있는 거예요. 대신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여러분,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내 돈이 되는 겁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자료 받아보시는 분이랑 안 받아보시는 분 올해 2026년 계좌 앞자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작은 움직임이라도 시작하셔야 됩니다. 물론 지금도 내가 가진 종목들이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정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밥값, 커피값 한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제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이지만 현명한 투자 전략과 꾸준한 학습만이 정답이에요. 감나무 아래서 감 떨어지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직접 따야 내게 되는 거니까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주식 정보 있으시면 언제든지 010-3211-5595번으로 문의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